물론 이거를 정확히 이해하려면은 x 곱하기 1도는 파이분의 180 곱하기 1도 이렇게 되는 거죠.
1도.
그죠?
네.
그래서 파이가 약 3.14이기 때문에요.
네.
180을 3.14 나누면 57점 몇 도가 나와요.
네.
그래서 x가 나왔어요. x도는 뭐다? 57.xx도다 이렇게 나왔어.
네.
이거를 1라디안이라고 정의한 거야.
아, 네.
그렇다면은 1라디안으로 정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x도를 뭐라고 정의했다고?
1라디안.
1라디안으로 정의를 했다고. 라디안 생략한다고 했죠, 보통?
네.
파이분의 뭐다?
180도. 아.
180. 이제 도를 안 써요. 왜냐면 실수 개념으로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흔히 쓰기로는, 아 미안, 도 써줘야죠. 파이 곱해.
네. 네. 파이.
라디안 생각할게.
네.
파이를 뭐라고 하자?
180도.
즉 원래 목적, 각도를 수치화시키는 거, 각도를 실수화시키는 거지.
네.
180도를 3.14 정도로 잡자는 거야.
네.
그래서 단순한 약속이야. 그래프 그리려고 하는 약속. 그래서 사인 그래프를 실제로 그릴 때 내가 어떻게 그리는지 보여줄게. 우리가 보통 사인 x 그래프 그릴 때
네.
4개 끊잖아. 2분의 파이,
파이.
파이.
2분의 3 파이.
그렇지.
2파이.
요거 끊잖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실수가 풀마 1 잡잖아.
네.
원래 대충 그리는데 제대로 그리려면은 여기가 3이야.
네.
그러면은 요 정도가 1이겠지.
네.
원래 여기 1로 잡아야지. 이렇게.
아.
그래서 원래대로 그래프를 따진다면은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와야겠지. 이게 그래프 잘 그린 거죠, 원래.
네.
그러니까 목적이 중요한 거야. 그냥 실수 그래프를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아니, 각도를 몇쯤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 뭐 약속하자 이런 느낌인 거죠.
네.
오케이. 그래서 사실 이거는 너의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인 거고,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너는 못 알아듣는 타입이잖아.
네.
야, 외워. 파이가 180도야. 이러면 너는 굉장히 찝찝해하는 타입 아니야.
네.
이게 좋은 거야. 사실 비효율적이긴 한데 그게 좋은 거죠. 지금 뭐 6월달도 아니고 1월달이니까 이 정도는 뭐 다시 해도 상관없겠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반적 이해 과정을 봤고요. 실제로 쓰는 게 더 중요하죠.
네.
그래서 3분의 파이는 60도, 2분의 파이는 90도.
네. 네.
이 테이블에서 해결하는 게 좋아. 여기다 2를 나누면은 2분의 파이고, 그죠?
네.
4를 나누면 45도, 4분의 파이, 그죠?
네.
결론적으로는 파이는 180도라고 약속을 했다라고 해도 무방은 한 거죠.
네.
물론 그렇게 외워라고 했을 때도 싫어하지만. 그래서 이게 지금 60분법에서 호도법으로 바꿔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60분법으로 정의했던 것들이 다 바뀌어야 된다는 거야.
네.
그 대표적인 게 각도는 바꿔도 관계없는데 바로 공식들 같은 게 많이 바뀌어요.
아, 네.
그러니까 책에서는 하나만 얘기해. 부채꼴의 넓이랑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하는 것만 얘기해요.
호의 길이.
왜냐면 부채꼴의 그 호의 길이는 간단해.
네.
부채꼴은 원의 일부잖아.
네.
물어봅니다. 야, 너 원의 둘레 중에서 총 360도 중에서 네가 몇 도를 갖고 있냐? 라고 물어본단 말이야. 그게 바로 호의 길이였단 말이야.
네. 네.
이거는 60분법 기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X도가 들어왔고 여기 360도가 들어온 거야.
네.
아, 그럼 호도법 기준으로 하면 어떻게 해볼게요? 첫 번째 X도를 안 써요. 여기를 보통 세타라고 해요.
네.
아, 세타는 뭐든 관계없어. 뭐 K든 뭐든 관계없어. 근데 그냥 편의상 세타라고 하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가 수학에서는 그 익숙함이 되게 중요하잖아. 우리가 여기를 X축, Y축으로 그리는 건데 익숙하잖아. 저기 C축, D축이라고 하면 헷갈려해. 똑같은 의미인데도.
네.
그러니까 사고의 효율성을 위해서 문자를 계속 통일시키는 건데 보통 X도라고 쓰는 건 60분법 기준이고 세타라고 쓰면 60분법 기준이 아니라 호도법 기준이에요.
수도. 아, 네.
그럼 여기가 진짜 세타라고 바뀐다고 치잖아?
네.
그러면은 문제가 되는 게 360이야. 360도 문제가 생겨.
네.
360도 그 60분법 기준이잖아.
네.
그러니까 180도가 파이라면은 360도는 2파이가 되는 거야.
2파이.
이렇게 써야지.
아, 네.
이쪽 왼쪽은 바뀌지 않아. 왼쪽은 처음부터 실수와 반지름이었으니까, 그죠?
네.
2파이가 약분되죠. 그래서 호의 길이 L이 뭘로 바뀌는 거야? 바로 R세타로 바뀌는 겁니다.
알스.
즉 호의 길이는 반지름과 호도법의 각의 곱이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네.
그렇다면 뭐도 바뀌어?
넓이도 그런 방식으로 똑같이.
넓이 똑같아. 파이 R 제곱 넓이, 네가 원의 넓이 중에서 총 360도 중에 몇 도를 갖고 있어?
네.
라고 물어보는 게 넓이였거든요.
네.
아, 이것도 이제 호도법으로 바꾸게 되면은 X도가 세타로 바뀌고요.
네.
여기는 2파이로 바뀌죠.
네.
여기에 곱하기 파이 R 제곱이 붙어.
R 네.
2파이 약분하면은 2분의 1
R제곱 세타.
R 제곱 세타가 넓이가 되는 거, 부채꼴에. 즉 반지름의 제곱에다가 각도를 곱하면 넓이가 되는구나.
네.
이렇게 하자.
네.
수학에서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여기 공통된 문자가 있네. 여기 R세타 있죠.
L로 바꿔요.
여기도 R세타가 있어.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도 한번 써봤어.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R세타라고 한번 써봤어.
네. 네.
그래서 이 L을 어디다 넣어? 2분의 1 RL이라는 이것도 뭐 말은 공식이라고 하는데 공식이 아니죠. 이거 누가 외웠어?
네.
하다 보니까 되는 거지. 이거 공식으로 한다는 거는 그냥 내가 빡대가리입니다 라고 인증하는 거랑 같기 때문에 그 응용 문제가 적용이 안 되니까. 뭐 이 정도 얘기하면 알아서 될 것 같은데.
네.
이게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거였고요. 너 뭐 얘기해달라고?
일단 그래프는 다 기억이 나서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성질에서 그때 쌤이 그냥 문과는 그냥 다 외워도 이거 일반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성질 파트에서 마이너스 세타의 삼각함수랑 그 세 가지 종류 나오는 거예요.
그래프는 상관없어. 그래프는 그릴 줄 알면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효율적으로 외우는 것만 알려줬었어요.
이거
일단은 이거는 이렇게 설명하는 거는 네가 그래프를 그릴 줄 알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야.
네.
그래프를 지혜야, 우리 사인 그래프 그릴 때 이쪽 걸 그리잖아.
네. 네.
대칭성 파악할 때는요, 항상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만 그려. 이렇게.
원점 대칭.
그렇지. 이 원점 대칭은 기함수라고 그러잖아, 그죠?
네.
표현상은 이렇게 얘기하죠. A, F, A 플러스 X 플러스 F, A 마이너스 X. 이거 되게 자주 얘기할 거야. 이게 점대칭이야. 이거 자주 얘기할 거야. 모의고사 모형 많이 나오니까. 이거 뭐라고 하냐면요, 이걸 A, B 대칭이라 그래.
네.
오케이?
네.
여기서 A, B 대칭이니까 원점 대칭 기함수는 특별한 경우죠. 이 상태에 0,0 넣으면 어떻게 돼?
네. EFA.
F 0 넣으면 X인가? 플러스 여기 0 넣으면 뭐야? A에다 0 넣으면 F 마이너스 X가 0 이렇게 되겠죠.
아, A에 0 넣으면 마이너스 X요. 네. 아, 네.
이거를 원점 대칭 그래프, 일본말로 기함수다 이렇게 얘기하죠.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원점 대칭 그래프는 형태는 이렇고요, 성질은 이래요. 나는 이렇게 설명해, 성질을. 이게 제일 이해하기 편해. 얘만 넘긴 거야?
네.
즉, 요 안에 있는 마이너스가 바깥으로 빠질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삼각함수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편해.
네.
그러면 먼저 확인해야 될 거는 이 그래프가 원점 대칭이라고 확인했죠?
아, 네.
그러면 이것만 쓸 줄 알면 돼. 이 30이 바깥으로 어떻게 할 수 있다?
맞아요.
빠질 수 있다.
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삼각함수에서 원점 대칭 함수를 활용하는 방법이야.
네.
이게 빨라.
네.
두 번째, 코사인 그래프 그리면요. 탄젠트부터 얘기하자. 탄젠트도 기함수니까.
네.
탄젠트도 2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까지만 그리면 뭐 이런 느낌이잖아?
네. 원점 대칭.
이것도 원점 대칭 기함수란 말이야.
똑같은 원리. 네.
이거 다 똑같이 적용되니까 탄젠트 마이너스 30도는 마이너스 탄젠트 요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갈게요.
탄젠트 30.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선대칭 얘기해 줄게요.
우함수.
선대칭은요, 우함수하고 얘기하기 전에 a 플러스 x가 f a 마이너스 x, 이걸 뭐라고 하냐면 x는 a 선대칭이라 그래.
네.
이거 두 개밖에 안 나와. 걱정하지 마세요. X는 a 선대칭인데 이거 특수한 경우예요. a가 0 넣으면 어떻게 돼?
A 0 넣으면 네.
0 넣으면 x는 0이니까 y축이죠. 즉 y축 대칭. 여기 0 넣으면 fx가 뭐인 경우?
F 마이너스 X인 경우.
그렇지. 이걸 삼각함수 버전으로 생각하면은요,
코사인.
음수를 넣어도 상관이 없다. 삭제된다.
네.
그래서 코사인 그래프를 간단하게 예를 들면은 이거 쉬는 시간에 갈아야겠다. 이런 느낌이거든. 2분의 파이부터 마이너스 2분의 파이까지 그리면.
네.
그럼 y축 맞잖아.
네.
그러니까 코사인 30이나 코사인 마이너스 30이나 둘 같다는 거야.
네. 네.
이용할 때는 이 마이너스 등장한 보자마자 뭐로 바꿔? 플러스 바꾼다는 얘기야.
아, 네.
이런 느낌이야. 절대값 마이너스 5 이렇게만 보자마자 플러스 바꾸잖아?
네.
똑같은 거야. 이걸로 갖다 쓰는 거야.
아, 네.
그리고 이거 있죠.
네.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네.
이거는 그냥 외워. 증명 안 할게.
네.
어차피 증명해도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 쓸 줄만 알면 돼.
네.
내가 제일 강조했던 거는 이 세타는 예각이 아니더라도 예각 취급이 가능해.
네.
오케이?
네.
그래서 첫 번째 파이는
네.
분모가 뭔데? 분모에 숫자가 없는 경우.
네.
뭐 2분의 파이, 뭐 2분의 3파이 같이. 그냥 파이는 결과가 사인은 사인이야.
네.
그대로 써.
네.
플러스거든 마이너스거든 상관없어. 무조건 결과는 사인이야. 이 파이는 생략 가능하다고 봐도 돼.
네.
부호만 잡아주면 돼.
네.
부호는 뭐로 잡는다? 얼사탕코.
아, 네. 기억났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뭐 나도 그렇게 배웠는데 뭐 얼싸 안고 이러고 앉아있잖아.
네. 네.
지금도 기억이 나. 얼싸 안고. 아, 이거는 내 스승한테 배운 게 아니라 고등학교 때 선생님 학교 선생님이 얼싸 안고 해줬거든.
네.
얼싸 안고 괜찮네? 이런 느낌이었어.
네.
녹화되고 있니?
네. 네.
오케이. 1사분면에서는 다 양수고요.
네.
2사분면에서는 사인만 양수고, 3사분면에서는 탄젠트만 양수고, 4사분면에서는 코사인만 양수거든요.
저걸 그대로 해서 생각을 해가지고 한 거죠.
그죠?
예각 취급했으니까.
이거 지금 어차피 삼각함수 그래프는 여기 들어오는 게 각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각이라고 얘기하긴 좀 그래요.
네.
엄밀히 말하면 동경이야. 여기 있는 건 다 동경이야. 물론 동경을 각으로 표현하지.
네.
우리는.
네.
그러니까 왜 각으로 표현하냐면은, 야, 이 동경 몇 도야 라고 얘기했을 때 실제로 이거 30도라고 치자.
네. 네.
그럼 이게 30도야 아니면 390도야 아니면 750도야 라는 논쟁이 발생할 수도 있단 말이야.
아,
그래서 각이라는 표현보다는 동경에 의한 각이 좀 더 정확한 용어긴 해요. 아, 중요한 건 아니야.
네.
아무튼 여기서 이건 각이긴 하지만 동경각이라는 거야. 이것도 동경각이기 때문에 이 동경이 몇 사분면인지만 보면 돼.
네. 아, 네.
파이에서 예각만큼 갔어. 그 얘기는 이게 시추선이잖아?
네. 네.
파이에서 예각만큼 갔다는 거는 3, 4분면을 얘기하는 거야.
네.
3, 4분면에서는 사인이
네.
음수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요.
아, 네.
이거는 뭐야? 동경이 파이만큼 갔다가 예각만큼 올라왔다니까 여기 동경이죠, 그죠?
2, 4분면.
2, 3의 동경이니까 이 양수거든요?
네.
여기는 그대로 플러스로 나오시면 되겠죠.
아, 기억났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코사인 봐볼게요.
네.
코사인 파플세, 그 다음에 코사인 파마세 한번 봐볼게요. 아까 얘기했죠. 파이는 그대로 나온다고, 그죠?
네.
여기도 그대로 써. C세타. 이거 코사인 쓴 거 알죠?
네.
여기도 C세타 일단 써.
네.
동경만 보면 돼.
네.
3, 4분면 마이너스 2, 4분면 마이너스.
2, 4분면. 네.
탄젠트도 마찬가지예요. 탄젠트도 파플세, 탄젠트도 파마세가 있죠?
네.
근데 이거는 파이가 탄젠트 그대로 나온다고 해석하는 것보다 우리 이미 알고 있어. 사인과 코사인은 주기가 2파이잖아.
네.
탄젠트는 주기가 파이거든요.
네.
그대로 써. 뭐라고 쓰면 돼. 탄세. 이거 없애면 되잖아. 그치? 주기니까.
네.
이것도 주기니까 없애면 어떻게 돼? 탄, 마세. 근데 탄젠트는 기함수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렇게 쓰면 되겠죠.
아, 네.
아, 물론 이렇게 안 하고 방금 얘기했던 동경으로 해도 똑같이 나오기는 해.
네.
탄젠트, 파이는 탄젠트로 나오고요.
네.
파이니까 탄젠트로 나오죠.
네.
몇 사분면이야?
3, 4분면.
양수.
네. 2, 4분면.
몇 사분면이야? 그러니까 음수 이렇게.
네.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얘기할게요. 사인 이거 가지고 좀 쉬었다 합시다.
네.
사인 사인 이렇게 돼요.
네.
분모에 2가 있는 상태 두 개밖에 없어요. 2분의 파이랑 2분의 3파이.
네.
왜냐면은 2분의 5파이는 2파이가 사라지잖아. 동경상, 그죠?
네.
그러니까 두 개밖에 없어요. 2분의 파이랑 2분의 3파이밖에 없어요.
네.
둘 다 똑같아요. 분모에 2가 있는 상태에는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평행이동의 원리죠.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괜찮아요.
코사인은 사인.
그래프를 이해하고 있으니까.
네.
원래는 평행이동의 원리라기보다는 그 동경이 90도 회전하게 되면 삼각형이 밑변은 높이가 되고 높이는 밑변이 되는 삼각형이 나와. 내가 처음에 그렇게 설명했었어.
아, 네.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 평행이동의 원리라고 생각해도 돼.
네.
어쨌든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역수로 가는 겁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사인만 예를 들었으니까 그냥 결과만 불러. 부호는 나중에 부르고.
코사인.
C세타.
네.
이거의 결과는 C세타죠?
네.
이거의 결과도 C세타죠.
코사인. 네.
그 다음에 4분면만 봐. 1, 4. 1, 4 보면 다 예각이니까 플러스야.
네.
이거 몇 사분면이야?
2사죠.
네.
동영상 2분의 파이만큼 갔다가 얘만큼 간 거니까 2사잖아.
네.
2사분면에서 사인은 뭐야? 양수. 둘 다 양수야.
아, 네.
헷갈리면 안 돼. 애들이 제일 생각하는 게 얘를 봐 자꾸. 얘네들의 보는데 아니야. 얘 기준이야. 항상 왼쪽 기준. 원래 바뀌기 전에 그래프 기준이야.
네.
사인은 사인, 사인 코사인으로, 사인 코사인으로인데 사인 기준으로 이 동형각 재는 거야.
네.
오케이. 두 개만 더 하고 쉬었다 할게요. 아, 이상하네. 왜 항상 수업만 하면 배가 아프지? 분명히 집에서 응하고 왔는데. 그러면은 C, 야, 이거 보이냐 이거?
네, 잘 보여요.
카메라 나올 줄 모르겠네. 내 몸 때문에. 탄젠트는 좀 저기다 써야겠다. 이렇게 있어요.
네.
코사인은 뭐로 바뀌어?
사인으로요.
S 세타로 바뀌고요. 코사인은 S 세타로 바뀌죠.
네.
부호만 보면 돼요.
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예각이거든요.
네.
예각은 무조건 플러스예요, 코사인은.
네.
근데 여기 2사분면각이잖아.
네.
2사분면에서 코사인은 그렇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 이렇게.
마이너스요. 아, 네.
오케이?
네.
마지막으로 탄젠트. 탄젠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한번 볼게요. 얘는 t 세타분의 1로 나온다 그랬죠?
네.
여기도 t 세타분의 1로 나오죠. 부호만 보면 돼. 얘는 뭐야? 얘각이니까 플러스.
네.
얘는 2사분면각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탄젠트는 2사분면에서 음수니까.
아, 네.
이 정도. 이거 좀 헷갈리면 나중에 유튜브 한번 찾아보세요. 나중에.